김영환 충북지사가 제천 청풍교 개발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제천시는 환영하고 나섰지만 고민도 적질 않은데요. 지역의 관광시설 대부분이 청풍 지역으로 몰리면서 도심과 가까운 의림지 개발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승준 기자입니다.
민선 8기 들어 충북 관광의 화두가 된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도지사가 직접 나서 청풍호를 가로지르는 지금은 안전성 때문에 통행이 금지된 다리를 개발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조그마한 하나의 관광 시설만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이게 세계적인 그런 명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포기하지 않고 진행할 생각으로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천시로서는 마냥 반길 수만은 없습니다.
노후가 지금 다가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일단.
지역 내 관광 불균형 때문입니다. 청풍호 케이블카와 비봉산 모노레일, 유람선과 문화재 단지까지 대부분 관광시설이 청풍호 인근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개발이 덜 된 의림지 주변을 개발하고 싶은 게 제천시의 생각. 그러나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제2 의림지 인근 옛 청소년 수련원 자리에 복합 리조트를 만들겠다고 발표한 지 6년째. 다섯 번째 공모를 거쳤지만 민간 투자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지난 3일 마감한 투자자 공모에는 한 곳도 응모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재작년 삼부토건이 투자 협약을 맺었다가 1년 만에 포기한 게 성과 아닌 성과였습니다. 200억 규모의 모노레일 조성 사업도 최근 민간 투자자 공모를 마감했지만 참여는 없었습니다.
공모 절차는 5번 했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재공모 절차는 진행하지 않을 겁니다. 수의계약으로 전환해서 저희는 계속 이제 투자자를 계속 물색하고 있고.
최근 경기 침체와 부동산 PF 시장이 경직되며 의림지를 개발하겠다는 제천시의 관광 정책은 당분간 더 얼어붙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